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. 요차어때의 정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줄 차량은요, 바로 이 앞에 있는 정말 SUV 시장을 한번 뒤흔들었던 BMW의 X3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. 이 차량 간단하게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요, 2013년에 등록한 2014년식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는 64,000km 달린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BMW 뉴 X3 xDrive 20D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. 이름부터 일단 먼저 xDrive가 들어갔기 때문에 4륜 구동이란 걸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거기에 이제 2000cc 디젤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다시피 정말 외관 상태는 은색 색상을 띠고 있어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앞면부 보시면 앞면부도 조금 뭐 X3 하면은 X 시리즈 중에 X1 다음으로 그렇게 큰 차체를 갖고 있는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앞면부에서 봤을 때 좀 웅장한 모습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. 일단 먼저 그릴도 상당히 크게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, 거기에 이 헤드램프랑 이 아래 떨어져 있는 이 라이트까지 뭔가 조금 앞면부를 좀 더 크게 만들어지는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게 또 헤드램프 워셔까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오시면은 옆에 타이어 상태는 거의 뭐 90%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휠 상태 보시면은 휠은 되게 깨끗해요. 상당히 깨끗합니다. 진짜 기스 하나 없는 휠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옆면 보시면 여기 또 xDrive 20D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4륜 구동이라고 한 번 더 명시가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옆면부 지금 앞문짝 뒷문짝 보시면은 살짝 여기 기스가 살짝 났는데 그거 외에는 진짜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당연히 SUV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이 루프 레일까지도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뒤에 휠 상태도 살짝 기스는 있는데 그것 빼고 거의 진짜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타이어 상태도 뒷바퀴도 거의 90% 이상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타이어 상태, 휠 상태는 끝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뒤로 넘어오시면은 대문짝만하게 이렇게 X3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이 X 시리즈의 이 위풍당당한 모습을 뒷모습에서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뒷면부 보시면 BMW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예, 리어 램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범퍼 상태도 지금 보시면 깔끔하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후방 센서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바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. 예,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올리는데 그렇게 힘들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고요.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뭐 트렁크 공간은 저희 뭐 국산차로 말하자면은 제 생각에 투싼? 예, 투싼 정도, 스포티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요런 마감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 BMW 좀 고급 브랜드의 차량이란 걸 여기서 이런 소재에서 느껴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커버도 여기 위에 달려 있고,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4대4대 2 폴딩까지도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여기로 반대쪽으로 넘어가시면은 여기도 전체적으로 지금 외관 상태는 끝내주네요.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은색 차량이 정말 관리하기 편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확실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지금 썬팅도 지금 짙게 들어가 가지고 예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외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드렸고요. 바로 실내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시죠. 네, 이렇게 실내 들어가서 엔진 한번 걸었는데요. 일단 실내 상태도 지금 상당히 깔끔합니다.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인테리어 느낌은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이렇게 우드 그레인도 좀 뭔가 기존에 봤던 우드 그레인이 아니라 좀 무늬가 좀 다릅니다. 좀 이렇게 연결되는 이렇게 곡선이 많이 들어간, 예, 그런 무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좀 독특하긴 하네요. 예, 그 다음에 뭐 깔끔합니다. 예, 이제 이 차량 이제 옵션 한번 간단히 설명드리면요. 일단 전동 시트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은 핸들은 예전 뭐 BMW 핸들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3포크로 들어갔지만 모양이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. 예, 개인적으로 딱히, 예, 요즘 나온, 예, 그 핸들이 더 이쁘다고 생각하고요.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제 핸즈프리 기능, 그 다음에 오디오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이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계기판은 아직까지는 이제 조금 LCD 창이 살짝 아래 이렇게 있지만 그래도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할 수 있는 위에 있는 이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BMW에는 확실히 이렇게 X 시리즈에는 이렇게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오시면 이제 ECM 룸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하이패스 기능을 따로 달아주셨고요. 그 다음에 블랙박스 지금 앞뒤 2채널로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이제 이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창이 있는데요. 당연히 이 디스플레이 창도 요 아래에 있는 기어 노브 옆에 있는 iDrive 시스템으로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메뉴판을 들어가시면 멀티미디어부터 시작해서 쭉 설정까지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, 예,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당연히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지금 매립이 되어 있고요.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도, 예, 선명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후방 센서, 앞뒤 센서까지도 전체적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예, 이렇게 보셨고, 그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은 이제 당연히 이제 그 송풍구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 보시면 비상 깜빡이 버튼과 그 다음에 락 버튼 이쪽으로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. 내려오시면 이제 dual full auto 에어컨에 그 다음에 열선 시트는 운전석, 조수석 모두 다 3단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, 내려오시면은 이제 CD 플레이어 기능이죠. 거의 대부분 전체적으로 BMW 룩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수납 공간과 그 다음에 컵홀더 두 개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전자식 기어 노브, 예, BMW가 항상 사용하는 이 전자식 기어 노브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버튼, 그 다음에 다운힐 어시스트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버튼, 그 다음에 드라이빙 모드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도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말 뭐 옵션으로 봤을 때는 그냥 BMW, 예전에 BMW가 갖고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당히 깔끔한 실내 상태 확인해 드렸는데요. 뒷자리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네, 이렇게 뒷자리로 넘어왔는데요. 일단 뒷자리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. 중간, 그 다음에 이 부분도 xDrive 하면 4륜구동인데 많이 올라와 있지도 않고요. 3명 앉아도 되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머리 공간, 무릎 공간 상당히 넓고요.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당연히 이제 열선 시트는 3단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네요. 근데 좀 시트 상태가 좀 낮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시트 포지션이, 예, 여기가 허벅지가 뜨는 이런 느낌이 조금 있긴 하네요. 근데 그거 빼고 정말 상당히 좋고요. 여기에 또 스피커까지 들어가서 음량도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주는 개방감까지도 뒤쪽에까지 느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 살펴드렸고요. 바로 나와가지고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총평에 앞서 본넷 한번 열어서 엔진룸 한번 확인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먼저 본넷 엔진룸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. 그 다음에 앞에서 상당히 이 차체 강성을 좀 보강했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. 확실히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육각형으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부분도 확실히 좀 강성이 느껴지고요. 바로 그 다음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이 차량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. 2013년에 등록한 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64,000km 달린 BMW의 X3, 뉴 X3 xDrive 2.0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무사고 차량이에요. 단순 개차만 살짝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 정말 외관 상태, 실내 상태, 거기에 옵션까지도 뭐 하나 빠지지 않는 SUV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. 거기에 정말 이거 중고차로 넘어오면서 감가도 많이 됐기 때문에 뭔가 이제 조금 BMW 좀 독일 3사 차량을 좀 생각하신다면은 이 차량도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예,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늘 리뷰를 해드렸고요. 저희는 좀 더 좋은 차량, 재밌는 차량으로 돌아올 계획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그다음에 이 차량 재밌게 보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그럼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